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움받는 상사의 통일방송의 김영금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미움받는 상사, 물론 미움받는 상사라고 하면은 자영업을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을 뜻하는 말인데요. 사람들 앞에 서면 이제 주눅이 드는 사람이 있죠. 그래서 까다로운 계산을 이제 잘 못하는 사람, 그리고 또 신속하게 일을 처리하지 못하는 사람도 인간의 어느 정도의 사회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어떻게 해요? 깨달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깨달지 못하는 사람이 있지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약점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상이나 영업이 잘 되지 않으면 이제 실망하거나 어떻게 할지 이제 방안을 고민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래서 그 대신 이제 기분 전환을 한다던가 우왕좌왕하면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기도 하는 게 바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 과거에 때일수록 더더욱 상사의 말 한마디 의욕이 생기기도 하는 반면에 어떻게 해요? 오히려 기가 꺾이고 자신감을 이제 상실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상사들이 말 한마디에 사람이 운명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을 상사들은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지금 경제가 너무 안 좋아서 자영업이나 회사에서 지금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반면에 상사들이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 이제 계속 이게 교차로 같은 데를 보면은요, 식당 같은 데 이게 고속 나와서 있는 식당, 그 다음에 이제 고속 나와서 있는 이게 회사, 이런 데는 문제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요, 상사들이나 이제 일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맞지 않아 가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거기로 가지 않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상사가 암만 뭐 어떻게 능력이 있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사람이 있어야만이 내가 돈을 벌 수 있는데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내가 단독으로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돈보다 사람이 중요한 것을 알아야만이 요즘 시대에서는 상사들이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사람이 기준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돈이 있어가지고 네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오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대하는 상사들이 있는데요. 그런 상사들은 진짜 잘 생각을 해서 내가 3년의 문을 연지 3년의 자영업을 했다면 한 사람이 3년의 동안에 얼마 몇천 명이 바뀌었는지를 잘 생각하면은요, 요즘에 공주라는 데는요, 이게 작은 땅, 작은 고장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천리를 간다고 해요. 말 한마디가 천리를 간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나가서 말하면 좋은 말을 할까요? 더 나쁜 말을 많이 할까요? 특히 사람들은 좋은 말보다 나쁜 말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 어느 식당에는 어떻다 하면은요, 이제 또 다른 사람이 말을 걸쳐서 아, 어떤 식당은 또 어떻더라, 이렇게 말이라는 게 부풀어지기 시작하면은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사람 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우선 사람이 중요하고 이제 부하 직원이 본인의 존재 자체를 비난하는 않지 않은 이상 좋지 않는 부분을 정확히 지적하면서 이제 힌트를 주는 방법을 써야 되고요. 그 상사의 해야 할 몫 하나인 것이 바로 지도예요. 지도. 그러니까 모르는 것은 알려주고 또 앉아서 차근차근 가르쳐주는 것이 상사의 해야 될 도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직장이 가정이나 학교가 아니고요. 다 자란 성인이 이제 재계의 능력을 발휘해서 업무 성과를 이루기 위해서 모인 것인 것만큼 부하 직원을 평등하게 대할 필요도 없고요. 꿈기 있게 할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선생님도 될 필요도 없다는 사람들도 많아요. 하지만 정신적으로 이제 구석에 몰아붙인다던가 인격을 비난하면서 부하 직원의 이제 능력 개발을 소홀히 한다는 사원, 경영자, 주주 등 이제 관계에 대한 배신 행위라까지 볼 수 있는데요. 정말 말이라도 아유 자네는 안 되겠네, 필요 없네, 이런 말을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이제 장래에 어때요? 역량을 어떻게 보일지는 누구도 모르는 게 사람 일이에요. 그래서 말 한마디 부하 직원이 아직이 능력이 없을지도 모를지라도 그 사람이 이제 꾸준히 하다 보면은요, 내가 가지지 않는 능력을 가질 수도 있고요. 또 내가 못하는 것을 그 사람이 할 수도 있고, 또 내가 못 버는 돈을 능력으로 해서 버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돈이 당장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을 없이 본다든지 말 한마디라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떤 듣기 좋은 말로, 말이라는 게 진짜 여러모로 많이 풍부한 게 이게 한국말이고 북한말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또 이게 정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말 한마디에 이제 상처를 받아서 영원히 이제 정착하는데 힘이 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보면은요, 이제 가서 이제 탈북인이라는 말 한마디에 이제 인상을 붉히단다 하든지, 아, 언제 얼마 안 되는데 뭐를 일은 어디서 해봤냐, 뭐 꼬치꼬치 이렇게 물어본다든지, 말이라든지 허투 말을 해서 이 사람한테 상처를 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헤어질래야 헤어질 수도 없고요. 갈라져서도 안 되는 한 동포고 한 민족이라는 걸 명심하시고요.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배려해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실력이 부족함을 알지만 정확한 방법을 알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자신에게 가거나 이제 상사 선배가 해줬던 실질적인 이제 조언과 충고는 그 후배에게 잊지 않고 간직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도 지금 언제 한 16년이 됐지만 어떤 식당에 가서 내가 진짜 그 주인들이 나한테 이제 좋은 말 한 거는 내 가슴에 어때요? 영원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주인이 이런 말을 해줘서 나한테는 많은 것이 이제 어때요? 자신감이 붙었고 한국에 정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이만큼 살지 않았나 이런 생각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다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이제 능력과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계대에 오르게 되면은요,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이제 되갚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같이 품고서 반대로 경험이 없으니 실수를 하는 자신의 인격을 모욕해서 이제 상대라면 이제 어떤 생각을 할지 선배를 도우면서 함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가 몰라서 잘못을 하고 실수를 저질렀을 때는 왜 저 사람이 저것밖에 못하지? 이런 말, 또 저희가 지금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런 말을 많이 하죠. 넌 생각 있고 사니? 생각 있니 없니? 이런 말. 그리고 너는 정말 너무 몰라도 너무 모른다. 이런 말. 또 귀찮고 짜증나더라도 우선 이유를 설명을 해주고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이해가 되면 이제 대화 소통이 되는 거죠. 근데 소통이 안 되면 아유 너는 안 되겠다, 너는 배워도 그래서 그렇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식당에 가면 많아요. 하지만 말은 꼭 바꾸어서 칭찬을 해주는 사람하고 이제 아이고 너는 안 돼, 안 돼. 그러면 어때요? 내 가슴에 상처가 남아서 아, 내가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너네 나를 이렇게 없이 보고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사람이고요. 또 내 마음에 쏙 들도록 이렇게 직원이 들어와 줬으면 좋겠지만 그것도 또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하다 보면 이제 요만한 걸 가지고 서로 이해를 안 해가지고 막 싸움을 한다든지 말다툼을 해서 이제 나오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어린 사람들이 이제 어른들한테 이제 말 함부로 하면 그 부모들한테 좋은 영향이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너네 부모님들은 너를 이렇게 가르치대? 에? 넌 학교를 이런 식으로 다녔니? 뭘 배우고 다녔니? 이런 말이 이제 나오는 거죠. 물론 그거는 상처받는 말이라고 하지만 어르신분들이 흔히 말하는 말이에요. 너는 부모가 없냐? 어? 그리고 학교를 너는 어떤 식으로 도덕교양을 배웠냐? 뭐 이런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특히 어르신, 나이 어린 분들은 자, 어떤 때 보면은 말을 이제 막 함부로 어른들한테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물론 시대가 바뀌면서 현대가 지금 바뀌어가면서 이제 나이 어린 분들이 이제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함부로 막 하면서 이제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말해주기도 무서운 세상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막 칼로 뭐 찍고 막 이렇게 살인이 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평상시 어른들도 지나가다가 나쁜 것을 봐도 이제 모르는 것처럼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왜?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식 같은 사람이지만 그전에는 담배를 피우고 하면 야, 너네 이제 몇 살 담배를 피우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우리도 옛날에 말을 많이 하곤 했는데요. 지금은 그렇게 하면 오히려 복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무서워서 말을 할 수 없고 그냥 지나가는 어른씨 분들이 많다고들 하는 게 지금 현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의 자소정 갈피를 더듬어 보시라. 말없이 떠나를 해치며 청춘의.